안녕하세요, 캄정입니다. 지난 동대문 영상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요. 오늘 삼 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소개 못한 추천샵, 구매한 부자재로 바로 만들어보는 방법, 여름에 하면 예쁜 아이템 소개, 심플족과 남성분들을 위한 추천템까지 오늘도 영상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부자재를 판매하는 오 층으로 올라갑니다. 첫 번째 샵은 비동의 루아입니다. 피규어나 캐릭터로 키링을 만들고자 들른 곳입니다. 저는 이 토끼 피규어를 구매했습니다. 뒷부분에는 키링으로 만들 수 있는 오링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완성된 핸드폰 줄이나 비즈 팔찌가 가격이 저렴했고요. 각종 부자재가 다양했습니다. 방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추천샵은 손끝 제작소입니다. 이곳도 피규어, 캐릭터 등이 다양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이웃집 토토로에 나오는 메이 캐릭터입니다. 이 밖에 찰리 브라운, 미키, 스폰지밥, 공주 시리즈 등 캐릭터들이 다양했습니다. 피규어 캐릭터 좋아하신 방문 추천드립니다. 구매한 토끼 피규어 메이 캐릭터입니다. 메이로 가방 키링을 만들어 봅니다. 준비물로는 루아에서 구매 가능한 컬러 와이어링, 메이, 구자핀, 기타 자신이 원하는 비즈나 소재로 만드시면 됩니다. 컬러 와이어링입니다. 색상이 다양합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구상합니다. 저는 키링에 소원 팔찌를 길게 늘어뜨려 봅니다. 메이 캐릭터 달고요. 스벅 펜던트 달고요. 구자핀에 원하는 비즈를 끼워서 뒷부분에 구자 모양을 한 동그란 원이 있는 걸 구자핀이고요. 이제 구자마리 집게로 돌려서 반대편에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자, 동그랗게 돌려주시고요. 반대편으로 한번 꺾어줍니다. 다시 잘 다듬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링을 끼울 수 있는 펜던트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메이에 오링을 끼우시고요. 돌려주면 끝입니다. 어렵지 않죠? 키링을 만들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저장하셨다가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성품을 보시고 계신데요. 저는 소원 팔찌를 길게 늘어뜨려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가방에 이렇게 다니까 예쁘더라고요. A동 뽀네트는 예쁜 원석 종류가 많습니다. 이곳에서 구매한 사 밀리미터 연한 코랄빛 산호입니다. 가운데 부분 포인트로는 사 밀리미터 surgical ball, 체코 비즈가 들어갑니다. 와이어줄, 보조체인, 누름볼, 랍스터가 필요합니다. 와이어줄을 평소 잘하시는 목걸이 길이로 잘라줍니다. 누름볼입니다. 와이어줄에 끼고 롱 노즈로 꽉 눌러줍니다. 롱 노즈는 다이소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지 브러쉬 본드로 살짝 발라줍니다. 깍지캡입니다. 본드 바른 와이어줄을 깍지캡에 넣고 롱 노즈로 살짝 닫아줍니다. 꽉 눌러줍니다. 이제 산호를 끼우시면 됩니다. 와이어줄이 힘이 있어서 손으로 일일이 끼우기보다 저렇게 끼우시면 편리합니다. 빛깔 곱죠? 자, 이제 이쯤에서 길이를 한번 재봅니다. 평소 잘하시는 목걸이 사이즈를 재시고 그 길이에 맞춰 끼우면 되는데요. 중간쯤에 제가 포인트로 아까 말씀드린 surgical ball과 체코 비즈를 마무리합니다. 끝부분에도 마찬가지로 누름볼로 누르고 처음과 같이 똑같은 작업을 합니다. 깍지캡을 꽉 눌러서 자, 이제 목걸이가 거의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보조 체인에 오링을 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끼워주시고 꽉 눌러주십니다.
반대편 랍스터도 오링을 벌려주시고요. 토끼캡 고리에 넣어서 역시 눌러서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랍스터 고리와 보조체인 연결됐죠? 완성품입니다. 은은한 코랄빛이 너무 예쁜 산호 목걸이입니다. 다음 샵에서 구매한 부자재로 팔찌를 만들기에 디아이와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삼 밀리미터 납작 터키석 산호 코끼리 사이즈에 맞는 우레탄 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원하는 디자인으로 비즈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손목 사이즈에 맞게 비즈를 계속 끼워주시는데요. 손목 사이즈 두께는 종이를 잘라서 둘러보시고 자로 재주시면 손목 사이즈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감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우레탄 줄을 한번 돌려서 잡아당겨 주시고요. 왼쪽 줄을 두 번 오른쪽 줄 위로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 감으면 절대 매듭이 풀어지지 않는 방법입니다. 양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양쪽 비즈가 서로 닿을 때까지 저렇게 쭉 당겨줍니다. 그 다음 위아래 줄을 맞잡고 저렇게 다시 한번 꽉 당겨주세요. 그러면 절대 매듭이 풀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꽉 잡아서 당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지브러쉬 본드로 살짝 발라서 호 불어서 말리신 다음에 커팅 집게로 양쪽 끝을 잘라줍니다. 터키석 비즈 구멍이 꽤 크기 때문에 그 안으로 매듭을 숨길 수 있습니다. 저렇게 살짝 비즈를 잡아당기면 자, 매듭이 깔끔하게 숨겨졌습니다. 에스닉한 코끼리 팔찌 완성입니다. 자, 여름에 하면 시원해 보이겠죠? 다음은 체코 비즈를 판매하는 체코샵입니다. 베네치아 하트, 에스닉 빈티지한 비즈들, 글라스 소재더라고요. 글라스로 만들어져서인지 윤기가 흐르고 비즈들이 투명하며 독특합니다. 자, 이제 앞에서 배운 팔찌 만드는 방법대로 체코샵에서 구매한 비즈들로 팔찌와 목걸이를 만들어 보세요. 체코샵에서 구매한 베네치아 하트로 만든 비즈 목걸이입니다. 예쁜 펜던트와 surgical 재료가 많은 신한 제작소입니다. 자, 여기서 구매한 블루 하트로 목걸이를 간단히 만들어 봅니다. surgical 소재의 군번줄입니다. 오링입니다. 역시 오링을 벌려 저렇게 빅 하트 구멍에 끼우고요. 군번줄에 연결만 해주면 자, 간단한 목걸이 완성입니다. 초간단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겠죠? 꽃 목걸이입니다. 얇은 실버 체인이나 surgical 체인에도 펜던트만 끼우면 색다른 멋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양모 펠트 전문점 태양이네입니다. 저렇게 형형색색의 컬러풀한 면사가 많았고요. 이곳은 또 인형 만드는 재료들이 많았어요. 여러가지 모양의 단추들, 이런 게 다 펠트나 인형 만들기 재료로 쓰인다고 그러네요. 너무 귀엽고 예뻤습니다.
저런 미니어처 같은 작은 소품들은 인형 꾸미기에 쓰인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미니어처 같이 그냥 장식해놔도 귀여울 것 같아요. 하비마켓에서 구매한 육 밀리미터 월광석입니다. 은은한 오로라빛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태양이네에서 구매한 컬러풀한 면사입니다. 실크실 바늘입니다. 비즈 바늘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은빛 스토리에서 구매한 오로라빛 꽃 패턴들을 중앙에 배치할 겁니다. 면사실을 바늘에 두 겹으로, 두 겹으로 이어서 빼줍니다. 오십 센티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준비해줍니다. 끝에 오링을 끼우고 영상과 같이 매듭을 네 번 정도 지어줍니다. 집게를 이용하면 보다 쉽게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내고 본드를 발라줍니다. 이제 월광석을 바늘을 이용해 끼워줍니다. 다양한 색감이 믹스된 컬러실이기 때문에 월광석의 오로라빛과 어울려 다양한 빛을 발산합니다. 가운데 역시 오로라빛의 투명꽃을 넣어주고 반대편도 마무리합니다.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오링을 끼우고 끝부분을 조금 남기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역시 집게를 이용해줍니다. 이제 끝부분을 어느 정도 남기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다시 한번 묶어 매듭이 풀어지지 않게 한 다음 본드를 발라줍니다. 여러가지 색이 보여 여기서 마감해도 되지만 저는 카렌실버 링으로 매듭을 가려줘 보겠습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랍스터 오링을 이용해 마감해줍니다. 탈부착이 용이하게 타원형 서지컬 링을 사용해봅니다.
이제 카렌실버 링을 벌려서 끼워주고 매듭을 가려주겠습니다. 완성품입니다. 여름에 하면 너무도 예쁠 아이입니다. 자연광을 받으면 오로라빛이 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여름에 하면 예쁜 베스트 아이템 소개, 심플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템, 남성분들을 위한 추천템 보시면서요. 저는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